쓰시면 좀 그래요. 유지력이 구려가지고
친구들아, 이제 싸우러 갈 시간이야.
힘싸움 맵에서는 좀 안 꺼내요.
준비해.
오늘은 아주 형편없는 놈과 한 팀이 됐군.
잘생긴 원숭이 왕에게 존경심을 보여라. 못생긴 악마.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.
아군이 곤경에 빠졌다. 절 납득시켜보십시오.
5, 4, 3, 2, 1. 전투 시작!
이거는 저희 다 후반을 봐야 되겠네. 아주모다인 좀 클 때까지. 얘 때린다.
이 요새를 공격해야 한다.
사무를 하시면 일단 고탑을 때리기 때문에.
어디 한번 놀아볼까?
아유, 내가 때리면 안 되는데.
어디 한번 놀아볼까?
안 와? 안 오면 부셔야지. 안 오면 부시죠. 아, 안 돼.
아, 그렇군요.
난 탔지롱. 내 잡으러 와라. 난 탔지롱.
치유할 시간이다. 그렇습니다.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
아, 내 살려줘, 빨리. 내 살려줘.
그래도 빛나래는 네가 잘했다고 생각해.
아이씨. 젠장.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구경하니까 재밌다. <laughs>
아니요, 저 사무로 처음 시작할 때부터 했어요. 그때는 칼날밖에 안 갔죠.
내 이름은 삶과 죽음의 책에서 삭제된 걸로 아는데, 어?
아, 나 잡으러 몇 명 오는 거야, 진짜.
서두르십시오.
경험치 먹어야 되는데. 경험치 먹어주겠지?
어디 한번 놀아볼까?
여기 죽으면 안 돼.
아, 그렇군요.
도와줘야 되는데? 여기 시야 봐줘야 되는데? 들어오지 않겠지?
특성을 선택해.
안 들어오네.
원숭이는 길을 잘 알죠. 축하연이라도 벌여야겠.
밑에 못 끼겠는데? 밑에도 안 먹고 있다? 뭐지?
제대로 싸워.
곧 첫 번째 신단이 활성화됩니다. 준비하십시오, 영웅들이여.
서두르십시오.
아이씨, 주사 돌리고 갔어야 했는데 잘못했다.
이게 내가 실수다. 이 투사 돌려왔어야 되는데 밑에 못 봤네. 이거 먹어봤자 의미가 없는데. 아, 그러니까 상대 투사 돌려왔죠.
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. 축하연이란 어려야겠.
됐습니다.
예, 저기서 안 죽겠지?
신단을 활성화, 수호자들을 쓰러뜨리십시오.
아이 빼. 뭐해.
그럼 응징자는 우리의 것입니다.
그러니까 저기서 죽으면 안 돼.
그렇습니다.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
top 한번 막아야 되는데 근데? top 막고 올게. Top 막고 올게. Top.
어디 한번 놀아볼까?
Top 무조건 안 막으면 무조건 손해 여기.
서두르십시오.
무조건 막아야 돼. 오케이, 간다. 간다. 상대도 일단 분 맞긴 맞겠지?
어디 한번 갑시다.
무조건 뒤로 물어야 되죠. 아, 이렇게 뒤 물 거밖에 없어.
어디 한번 놀아볼까?
아우, 저 소나 못 잡은 게 진짜.
기대되는. 오!
타고 가다가 소나 잡으러 갔다.
제대로.
적을 처치했네. 맛있겠다.
그러니까 데커드 안 좋은 게 힐을 원할 때 못 줘요. 그러니까 그거 하나 믿고 지금. 아우, 저 아줌마 죽으면 안 되는데.
특성을 선택해.
오케이, 저 잡으면 게이드. 아, 그래도 저 뺏길 수 있겠는데? 뺏길 수 있겠는데?
설마 난 위험한가?
아, 먹기나 해 빨리 니는.
어, 좋은 녀석.
이 먹기나 해 진짜. 아우, 이 먹기만 하라니까.
우리 적들이 비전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.
이 스천이 저기서 때려올 필요 없었는데.
어디 한번 놀아볼까? 안 될 건 없지.
그렇긴 한데. <laughs> 그렇긴 하네. 나가보라 저거 못 잡아요.
설마 난 위험한가?
저거 맞는 말 했네.
그렇습니다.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
잘 싸우셨습니다, 영웅들이여. 적의 응징자를 처단했습니다.
아, 내 간다, 내 간다. 때리지 마.
어디 한번 놀아볼까? 절 납득시켜 보십시오.
어이, 상대 벌써 저거 먹었어? 우리도 빨리 먹어야 돼.
나는 항상 승리하리. 그렇습니다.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
저 죽으면 안 되는데. 소나 없는데 설마 죽겠어?
그렇습니다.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
소나랑 나랑 라인전 하자. 오케이. 아, 디아 죽고 연습 다 썼네. 개등들어.
어디 실력 좀 볼까?
상대한테 소나 내려가.
이 세계는 제가
아, 소나 내려간다니까 씨. 아, 내 그거 없다. 디다 디디디디디. 뒤 있는 줄 알았는데 죽이면 뻔했네.
속성을
날 화나게 하는 너무너무 화가 나.
뒤 있는 줄 알고 들어갔다가 씨 죽을 뻔했네 진짜.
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. 서두르게 요새를 방어해야 돼.
아, 그거 먹자고?
설마
그거 좋은 생각 아닌 것 같은데.
그렇습니다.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 아직 끝이 아니야. 원숭이는 곧 돌아올 것이다. 절 납득시켜보십시오. 축하연이라도 어려야 돼.
소나도 저거 먹고 있겠지 그럼? 그럼 나 이거 깨야지. 그러니까 소나도 먹고 있을 거니까 나 이거 포탑 깨야지.
다음 신단이 곧 활성화됩니다. 적들이 차지하게 두지 마십시오.
아, 새로운 여정입니다.
아이씨, 살려줘.
이거 송구스럽군, 친구.
가서 신단을 차지하십시오. 신단의 수호자들에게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십시오.
아, 저거 못 잡았어? 와, 존나 때렸는데.
잡.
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.
아씨, 저걸.
아직 끝이 아니야. 원숭이는 곧 돌아올 것이다.
아, 따뜻해진다.
너무 너무 화가 나. 서두르십시오.
타워 어찌 막 안 맞네. 이러면 할 수 있는 게 봄 미는 거밖에 없는데. 네, 하세가스님 안녕하세요.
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.
건물상은 유리한데 한타가 역시 힘드네요.
안 될 건 없지.
적이 고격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.
한타가 힘들어요.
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.
소나의 또랑 내 캐릭터랑 누가 빠른지.
새로운 야정입니다.
내가 훨씬 빠르죠.
하지마. 원숭이 차례다.
아, 근데 죽으면 안 되는 저기서 그렇지.
기대되는군.
요새를 날려버렸어.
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.
저기에 있던 요새가 없어졌어.
나는 항상 승리한.
그냥 성체까지 기세로 갈 거야.
적의 응징자를 물리쳤습니다.
근데 내 막으로 올 거예요. 누가.
여기 도움이 필요해. 날 화나게 하는.
우리 요새가 꼴까닥했어.
너무 너무 화가 나.
뭘 도와가 그냥 빼.
이 영웅의 머리통을 후려갈겨. 새로운 야정입니다. 날 화나게 하는. 너무 너무 화가 나.
그냥 빼야지.
치유할 시간이. 서두르십시오.
복귀할 수 있나? 아, 복귀 못하네. 씨발. 가자, 달려가자. 달려가자, 달려가자.
새로운 여정입니까? 여기 도움이 필요해.
아이씨.
뭘까?
누가 우리 친구를 좀 도와주지 않겠나?
씨.
갑시다. 앞이 아니라 뒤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가지마. 원숭이 차례. 기대되는군요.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.
이 멍청이가 죽고 싶은 모양이고.
기대되는군.
적을 처치했네.
나?
맛있겠다.
놈들을 두들겨 패자고.
오케이, 빨간 먹기.
하지마. 원숭이 차례다.
와, 완전 잘하는데 이거 잡았다.
이 세계는 제가 지킵니다.
쟤네들 죽었다. 잘했어.
넌 여기까지다.
특성을 선택해.
한조 잡은 건 진짜 개대박인데?
좋아, 학살의 시작.
제대로 싸워본 지 너무 오래됐어.
아이씨.
그렇습니다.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.
아쉽구만.
신단이 준비됐습니다. 가서 드높은 천상을 위해 응징자의 힘을 차지하십시오.
아이씨, 짱나네.
아, 새로운 여정입니다.
좋아. 감히 내 신경을 건드렸단 말이지.
아주머도 없어가지고 시간 끌긴 끌어야 되는데. 아우. 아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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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졌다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같이
적을 처치했네.
오케이, 아졌.
맛있겠다.
오케이. 이것도 잡아볼까?
너한텐 기대가 컸는데.
그럼 네, 저는 입구 밀고
이 요새를 그렇군요. 어디 실력 좀 볼까? 내 핵 파괴하러 갈 사람.
가볍게 피해주시고. 이러면 핵각이네?
내가 한수
예, 핵각이다.
냉기 응징자, 우리를 위해서.
저 녀석은 이제 안녕이야.
실력 좋네.
핵각이다.
이제 난 은퇴해야 되나?
잘 가.
아, 좀 기다렸다 가지?
놀라운 치유로.
같이 밀고 가지? 같이 가지? 같이 가면 무조건 핵각인데? 야, 그치. 같이 안 가가지고 핵각 안 줄 필요 없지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야, 같이 가면 무조건 핵각인데, 이거. 같이 안 가지고 핵각 안 볼 필요 없지.
거뜬 게 아니고.
죽었다. 잘했어.
내가 봐주지.
무자비.
얘 이거 무라가 잘했다.
야호, 승리했다.
이거 무라 잘 물었는데? <clears throat> 이거 무라가 좀 잘 물었어요.